자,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가 뭐 그릴 수는 있지만 우리가 정교하게 그릴 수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로. 그래서 제일 첫 번째 해야 되는 단계가 바로 교점을 찾는 겁니다. 그럼 x 세제곱 이렇게 같다고 두고, 그 다음 x 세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 그럼 x로 묶어내면 얘는 x제곱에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이, 그 다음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러면 교점의 좌표가 영과 마이너스 이와 일 이렇게 세 군데에서 교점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잘 보세요. 그래프를 만약에 또 정, 정교하게 그린다면 그려가지고 그래프 개형이 뭐 이런 형태로 나오는데, 뭐 이차함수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가 영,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식이 더 위에 있는지 뭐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놨다면 우선은 여기는 삼 차식이 더 위에 있고 여기는 이 차식이 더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식에서 밑에 있는 식 빼고 위에서 밑에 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제일 편해. 그냥 깔끔해. 깔끔한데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리는데 만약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 너무 많이 걸리면 어, 얘 그래프를 그릴, 꼭 그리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얘를 모른다. 오늘은 지금은 여기에서는 얘를 모른다고 가정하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우선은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적분을 하세요. 자기가 편한 대로 빼 우선. 그럼 x 세제곱에 얘 빼면 플러스 x제곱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겁니다. 그 다음 얘부터 이제 계산을 하게 되면 얘는 적분하면 사분의 일의 x 네제곱에 그 다음 삼분의 일의 x 세제곱에 그 다음 x제곱 여기에다가 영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줍니다. 그러면 영은 다 영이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십육, 그래서 사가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팔 대입하면 플러스 사, 그럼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결국 남는 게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 남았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걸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넓이를 구하는데 그러면 얘를 뭘로 바꿔주면 된다? 그냥 플러스 삼분의 팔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꼭 알아야 될 게, 아, 그러면 얘가 얘보다는 더 아래쪽에 있었구나. 여기까지 판단할 수 있으면 됩니다. 얘가 이 그래프보다 이 그래프가 어, 여기를 선생님이 한 번에 적어버렸네. 그래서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 우리가 지금 여기서 여기를 뺐잖아. 여기서 얘를 뺐는데 음수가 나왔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뒤에 있는 우리가 뺀 그래프가 더 위에 있다는 겁니다. 이 그래프가 더 아래쪽에 있, 됐습니까? 그래서 넓이를 구할 때 그래프를 완벽하게 그릴 자신이 없으면 어, 어떤 식에서 어떤 식으로 우선 빼고, 그리고 나서 결과가 음수가 나오면 얘를 양수로 바꿔주면 됐습니까? 그리고 이것까지 알고 있으면 좋고, 여기에서 얘를 뺐더니 결과가 적분의 결과가 음수가 나왔다. 그러면 얘가 더 위쪽에 있는 식인데 어떻게 보면 좀 잘못 뺀 거지, 맞지? 넓이를 구하려면. 그런데 상관없습니다. 마찬가지 이제 영에서 일까지, 영에서 일까지 뭐 얘도 편한 식에서 여기에서 이걸 빼자. 그럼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식이 만들어질 거고 여기에다가 일, 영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럼 일, 영 대입하면 사분의 일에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러면 여기에서는 십이분의 얘가 칠, 그러면 마이너스 오 맞습니까? 음. 여기 계산하면 십이분의 오 맞지? 자, 그러면 여기도 지금 뭐가 나왔다? 음수가 나왔다 맞지? 어, 나왔으면 얘를 뭘로 바꾼다? 그냥 양수로 바꿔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어, 계산을 해주면 되고, 그러면 얘가 십이분의 오가 되고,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얘는 십이분의 얘는 십사 곱하면 사, 팔, 삼십이에 그 다음 여기는 오. 그래서 답은 십이분의 삼십칠 됐습니까? 어, 실전에서 우리가 실제로 그리기 힘든 그래프면 이 방법이 좀 현실적일 수도 있어. 알겠지? 어, 깔끔하게 그래프를 그려서 그래프 개형을 우리가 뭐 완벽하게 이렇게 아, x제곱 그래프다 이렇게 해서 누가 위에 있고 누가 아래에 있고 이걸 판단할 수 있으면 좋은데, 어, 이거 그린다고 시간을 또 너무 많이 쓸 수는 없잖아, 맞지? 그래서 시험 시간에는 교점 찾고 우선 어디서 어딘지 모르겠고 아무튼 빼서 음수가 나오면 양수로, 맞지? 음수가 나오면 양수로 이런 식으로 바꿔서 풀어볼 수도 있습니다.